안녕하세요. 오늘은 맛있는 부르고뉴 피노누아와 무난하게 어울린 안주 소개해드릴게요. 와인은 파트리스 리옹 뉘 생 조르쥬 비에이 비뉴 2019 빈티지. 파트리스 리옹은 도멘, 뉘생 조르주는 마을, 비에이 비뉴는 수령이 오래된 포도나무. 도멘 파트리스 리옹이 뉘 생 조르쥬 마을의 평균 수령 45년 정도의 포도나무에서 수확한 포도로 만든 빌라주급 와인이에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살짝 찾아봤는데요. 포도를 손으로 수확한 후 세심하게 분류하여 약 3주 동안 스테인레스 스틸 탱크에서 발효, 18개월 동안 배럴에서 숙성시켰답니다. 여기서 new oak의 비율이 약 50% 정도. 자주빛이 약간 도는 연한 루비 컬러에 redcurrant, 체리, 라즈베리, 크랜베리, blackcurrant 등의 신맛이 나는 신선한 과일 풍미와 말린 붉은 과일 풍미, 민트, 유칼립투스 같은 허브, 말린 허브, 건초, 삼나무, 바닐라, 계피, 가죽, 숯바닥 등 오픈 직후보다 1시간 정도 시간이 지나서 다양한 풍미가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중간 플러스 body에 높은 산도, 중간 플러스 탄닌, 중간 플러스 정도의 여운, 단단하게 느껴져요. 함께한 음식은 육회, 소시지, 꼬치구이. 무난하게 잘 어울렸고요. 소시지는 디종 머스터드와 함께 먹었을 때 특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조금 더 기름진 음식과 함께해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다른 와인으로 다시 만나요.